이게 시작을 어디서, 어디서부터 해야 되지? 그래, 거기로 가자. 내가 롤드컵을 했잖아 이번에. 많이 안 했거든? 오 일이었나 육 일이었나 했어. 나는 내가 되게 마음에 안 들었어. 나, 나는 나에 대한 퀄리티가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이거 연락 안 올 것 같고 내년에. 내가 한 번도 프로 스트리퍼를 해본 적이 없으니까 맨날 막 중계 다니고 이래가지고 중계에서 스트레스 쌓인 거 개인 방송을 풀고 이러니까 방, 개인 방에 힘 써본 적이 없는데, 그러면은 이번 기회에 그냥 내년에 놀 것 같은데 사이즈 보니까 그럼 뭐 이천십, 이천십구 년 뭐 대충 하고 싶은 거 하고 지내보지 뭐. 해보고 뭐 아니면 뭐 팀 관계자나 뭐 그런 거 뭐 그런 거나 해보, 해봐야지라고 생각했거든. 아, 대외적인 평가랑 다르게 나는 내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꽤 많이 있어가지고 좋다 이러고 있었지. 그게 또 그쪽 분들이 처음 한 거라 정신이 없어가지고 연락이 많이 오가지도 않았어. 그렇게 됐으니까 트위치로 그냥 엘씨케이나 같이 보면서 게임이나 열심히 하고 딩가딩가 놀아야겠다. 그러고 딱 있었지. 마음을 먹었지. 내가 그 마음을 먹은 게 십일월 말 정도였어. 십일월 말 십이월 초? 대충 대충 내년 계획을 세웠어. 그리고 그 막 그 뭐 코치 감독 해보실래요? 라고 연락하고 연락 오는 것도 아 이런 이런 내년 계획이 있으니까 저 일 년만 더 해보면 안 되겠냐고 하고 싶은 거. 그래서 딱 마무리, 마무리, 마무리 됐지. 그게 대충 십이월 초. 그렇게 마음 먹고 있었는데 어, 어제가 아닌가? 이틀 전인가? 전화가 왔어. 전화가 온, 아, 카톡이 먼저 왔지. 내가 늦게 일어나는 거 알고 계셔가지고 일어나면 연락 주세요 이렇게 있더라고. 근데 그 피디님이 그래가지고 연락했지. 아, 이제 출연료 언제 준다는 거랑 say goodbye구나 생각을 했어. 이제 싹 깔끔하게 딱 끝내고 내가 갈 길 가야지 그러고 있었거든. <laughs> 가시죠 이러시는 거야. 나는 아예 생각 못했어. 나는 그냥 아예 그렇게 생각을 안 해가지고 왜, 왜, 왜 저죠? 막 이런 식의 질문을 대충 했다가 아, 씨, 이렇게 나쁘지 않았나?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이 있네? 그래가지고 음 까짓 거 한번 해보, 한번 더 해보죠? 약간 이렇게 된 거야. 에바에 타라 이렇게 된 건데, 이것도 날짜가 세 명이잖아, 해설자가. 세 명 로테인데 내가 그나마 적게 들어가. 내가 또 너무 많이 들어가면 부담 느끼는 것도 아시니까 나름 또 배려해 주신 거야. <clears throat> 주 이 회야, 주 이 회. 주 이 회인데 세 명 돌아가니까 그러니까 비율, 비율. 내가 말하는 건 비율.
웃으면 내게 돌아와줘.
퍼센트의 비율을 말한 거야. 아까 정리하자면 내 입장에선 굉장히 의외였는데 너무 또 감사하고 그래가지고 아직도 한 번 더 해보기로 했지. 그래가지고 이제 또 사람들 불만이 나올 만한 게, 아, 그럼 LCK 때 방송 안 하냐 그거지. 근데 이건 내가 생각하고 있는데, 내가 주 이틀은 나간단 말이야. 더 거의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. 확정, 확정된 건 아닌데 주 이틀은 나간다 치면은 좀 비거든. 이틀이? 일 라운드가 주 오 일이고 이 라운드가 주 사 일이야. 그럼 삼 일 이틀 비어. 그 중에 하루는 내가 유튜브로 올릴 걸 대충 계획을 하고 있는데, 그러면은 하루가 남아. 일주일에 하루가. 그지? 그래가지고 나름 쉬는 시간도 있고 하니까 그냥 내가 중계 안 하는 날에는 집에서 같이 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, 뭐 어떻게 될지 나도 잘 모르겠어. <clears throat> 당연히 할 줄 알았다고? 나는 당연히 안 할 줄 알았는데? 난 당연히 내가 못 할 줄 알았는데? 아, 뭘 당연히 갈 줄 알았대. 미친 소리 하지 마. 아, 저 큰일 났어. 지금까지 케스파컵 볼 때는 음, 누가 잘하네, 음, 뭐 그렇네, 음 이러고 보고 있었는데 어제부터 뭔가 보는 시각이 달라졌어. 좆됐어. 나 진짜 연말 되면 내년에 내가 뭐 할지 감이 오거든. 진짜로.
타잔맘님 이제 맘껏 타잔을 앞에서 볼 수 있는 건가?
걔는 너무 커져가지고 너무 커져버렸어. 아, 난 걔가 승강전 세주아니 할 때부터 잘하는 거 알고 있었는데. 아, 내가 제일 먼저 알았는데. 좌우지간 그렇게 됐으니 찾아준 데에 대한 감사함을 보답하기 위해 열심히 하긴 해야지.